저 파란 옷 입은 애한테 간다. <laughs>
오빠?
아버지.
소미 공 어딨어, 공? 공 어디 갔어?
소민이 공.
발로 뻥 차. 소미 공 어딨어, 공? 어, 아빠.
가서 근데 이거 비계 해갖고 누워. 누워, 누워.
이게 뜨겁다, 이게. 이게 뜨거워.
뜨거워.
아이고, 잘하네. 우와.
말로 한다.
이야.
아, 괜찮아요. 저 원래 안 베고 자요.
이거
목에 왜 그래? 목에 아토피 있어?
어?
목에.
아니, 그 뭐야, 땀띠 같이 나왔고.
어이구.
면도독인가 안 나오더라.
면도독인지 아니면 햇빛인지 뭔지 모르겠어.
야, 낮잠 자기 딱 좋은데.
오, 잘하는데.
<laughs>
소민이 잘하는데. 자, 소민아. 소민아.
그 소민이 발로 하면 안 되지. 입으로 막 만지고 하는 건데.
괜찮아. 어차피 땅에 들었는데.
어이, 잘한다. 아이고, 잘한다.
아이고, 잘한다.
아이고, 잘한다. <laughs> 그렇게 누르면 사진 찍히는 거야?
아니, 이렇게 소민이한테 초점이 안 맞아가지고.
아, 뜨거워, 뜨거워.
삐뽀 아저씨들이 바빠.
왜?
어, 옆집도 삐뽀 해주고.
<laughs>
빨리 오시래.
뭔 말이야?
누가 물었다고.